반갑습니다. 지금 어, 이천이십사 년 사월 삼십일입니다. 자, 요거 보시면 글로벌 간암 일 차 치료제인데요. 어, 이제 이 치료제라는 말은 말 그대로 이 간암이 걸렸을 때 이 암을 억제를 시켜주고 더 이상 이제 번지지 않, 않게끔 어, 해주는 이제 약물이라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 보시면 이제 글로벌 기업하고 이 에이치엘비하고 이제 비교를 해 놓은 것입니다. 이 보면 로슈, 아스트라제네카, 뭐 바이엘, 뭐 이런 기업들은 아마 여러분들께서도 한 번쯤은 귀에서 다 들어보셨을 겁니다. 특히 뭐 로슈랑 아스트라제네카는 굉장히 유명한 회사죠. 아스트라제네카는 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그 코로나 관련해서도 또 약까지 또 나왔던, 백신까지 나왔던 회사이기 때문에 굉장히 유명한 회사고 또 미국에 다 상장이 되어 있는 회사들입니다. 예, 요 부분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지금 보시면요, 에프디에이 허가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로슈는 이천이십 년, 아스트라제네카는 이천이십이 년, 에자이 십팔 년, 십칠 년 돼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진양곤 회장이 무조건 된다고 확신하는 그 이유가 있겠죠. 여러 가지 이유가 있고 뭐 원가라든지 뭐 비용이라든지 그리고 여러 가지 뭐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확실하게 느끼는 부분은 뭐냐면 이 생존 기간입니다. 이 생존 기간은 지금 에이치엘비에서 나오는 리보세라닙과 이 캄렐리주맙을 같이 혼용했을 때는 굉장히 지금 다른 회사 경쟁사하고 비교가 안 됩니다. 특히 이 바이엘 같은 경우에는요, 거의 더블 수치입니다. 이 생존이 오래된 게 당연히 좋겠죠. 그만큼 효과가 지속이 된다는 그 말이기 때문에 이거는 그래서 진양곤 회장이 우리는 무조건 백 퍼센트 허가된다, 이게 허가가 안 나올 수가 없다고 자신하는 이유가 바로 이 이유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요, 어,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뭐 로슈라든지 아스트라제네카도 이 보시면 충분히 다른 우리 에이치엘비에서 나오는 거하고 비슷한 정도가 아니라 이거는 너무나 갭 차이가 너무 많이 나버려요. 이거는 예, 갭 차이가 엄청나게 나버려요. 이 보시면 약간 특이한 게 있는데요. 자, 로슈 같은 경우에는 어, 이천이십 년도에 허가가 났어요. 그리고 아스트라제네카는 불과 이 년 전에 났는데 아스트라제네카가 오히려 생존 기간은 더 짧습니다. 로슈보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에프디에이에서 판단하는 게, 이 에프디에이에서 판단하는 게 최근에 허가가 났던 아스트라제네카 요 기간보다 로슈가 훨씬 더 긴데도 불구하고 아스트라제네카가 더 짧은데도 불구하고 최근에 허가가 났다는 거는 이 에이치엘비가 생존기간이 월등히 높기 때문에 에프디에이 허가가 안 난다면 이거는 정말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이 앞에 허가가 났던 게 전부 다 부정한다는 거예요. 예, 전부 다 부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지금 진양곤 회장도 이거를 보시면 충분히 우리가 경쟁력이 있고 원가 측이나 뭐 원가 부분이나 여러 가지 부분에서 우리가 충분히 이거는 허가가 안 날 수가 없다, 이렇게 확정을 짓고 있습니다. 이거는요 굉장히 중요한 수치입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예, 굉장히 중요한 수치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런 부분들을 알고 계시면요, 지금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어, 나와 있죠. 팔월 달에 벌써, 예, 팔월 달에 팔월 중순에 벌써 나오겠다. 약을 나오겠다. 출시 가능성도 있고, 미국 출시 시점은 구월 삼일로 아예 못을 박아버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뭐 허가가 안 나온다 뭐 이런 여러 가지 또 뭐 안티들 이야기도 좀 있는데요. 그런 거 다 무시하시라는 거예요. 예, 다 무시하시고 앞길만 고, 보고 걸어가시면 꽃길이 나온다. 예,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요, 어, 정확하게 팩트가 나옵니다. 팩트가. 예, 팩트가 정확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요거는 어떻게 부정하려고 해도 부정을 할 수가 없는 부분이죠. 그래서 어, 이거를 에이치엘비를 보유하신 분들은 이제 전부 다 수익이실 겁니다, 아마. 예, 뭐 이건 말이 필요 없습니다. 전부 다 수익이실 건데 이제는 정말 이 종목에 대해서 대응을 받으셔야 됩니다. 무조건 대응 받으셔야 됩니다. 이게 대응이 안 되시면요, 정말 힘들어집니다. 정말. 예, 정말 힘들어지니까 여러분들께서 어, 정말 대응을 받으실 분들은 어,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 매도 시점이라든지 앞으로의 흘러가는 방향 굉장히 중요하니까요. 어, 정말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뭔가가 내가 매수 매도 어, 대응 받으실 분들은 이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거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이거 놓쳐버리면 폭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어, 공일공 오칠오칠 구오사이로 엘비라고 문자를 꼭 보내주시고요. 개미는 뭉쳐야 된다는 거, 예, 정확히 뭉쳐야 된다는 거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혼자 하시면 무조건 틀립니다. 예, 무조건 틀려요. 예, 무조건 틀린다는 거 다시 한번 알려드리고요. 에이치엘비 그룹주 대응 받으실 분들은 공일공 오칠오칠 구오사이로 엘비라고 반드시 문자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 오늘 정말 어, 좋은 뉴스 예, 이 정도 팩트가 나오기 때문에 이거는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생각을 정확하게 해보셔야 된다는 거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